잭스는 밴해야지. 이렐 할 때는 잭스 밴해야 돼요. 어, 볼베도 좀 힘들죠. 사실 근데 top에서는 안 힘든 게 없어. top 챔피언에 한 칠십 개 있다고 치면은 열 개는 이렐리아가 이기고 육십 개는 이렐리아가 져요. 블라디네. 블라디, 아 근데 블라디 뭔가 좀 요새 빡세진 것 같아. 이코어 맞춰요? 갈만한 것 같기도 하고 이 판은? 몰락 마체 가도 될 것 같긴 하다.
소녀의 마법을 탐내는 목숨을 치르리라.
상대가 또 블라디라 몰락 마체에다가 그냥 삼 코어 그냥 선체 박아버리면은 달달하겠는데?
First blood. Double kill.
큰 대가가 따르는 법.
블라디는 근데 점화 블라디가 좀 빡세거든요? 근데 유치아 블라디면은 라인전에서 그 킬 압박이 없어요. 사실 초반에는 블라디가 좀 할만해. 근데 그 초반에 블라디가 이제 점화로 좀 따야 되거든요? 약간 다이브 하면서. 근데 유치아를 들어버리면은
사람들에게 필요한 지도자가 되겠어.
이렇게 그냥 성의 없게 와버리면 나한테 맞는 거지. 유치아 써야지. 여기 와드 없잖아. 자, 이제부터는 슬로우 푸시 할 생각을 해야 됩니다.
태어난 걸 후회하게 될 거다.
지금 텔 타서 이렇게 이 라인을 그냥 밀어버린다? 그러면 이제 블라디는 집을 못 가거든요? 블라디 집을 끊어버리면은 이제 나는 육백오십 원 상태의 라인전이고 쟤는 그냥 영 원이야. 이러면 여기서 이제 굴려야 돼요. 어, my bottom.
제압되어
싸움이라는 건 저들이 더 잘 알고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그 정도 아닌데? <laughs> 너무 쫄아있는데? 평타 몇 대 치다가 그냥 끝나는 딜인데.
황제들의 목숨.
유충싸움 할만하지 않나? 그거가 좀 돈이 많나?
앞장서려던 건 아니야. 싸웠을 뿐이야. 싸움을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좋은 시절이 분명 다시 찾아올 거야.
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전선을 돌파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봐, 나랑 춤춰볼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는 그냥 Q로 평평평밖에 안 했는데 지금 블라디는 그냥 모든 게 다 빠져버렸어요.
침략자! 신의 모든 진실은 바람만이 알 수.
에, 에, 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밀었어요 일단. 자, 다음은 top 이 차입니다. 자, 합류 절대 안해. 그냥 사이드만 밀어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학살 중입니다. 적의 억제기가
나는
그렇지.
재생성됩니다.
침묵에
이러면은 그냥 이렐리아는 사이드를 밀어버리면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 그냥 그냥 한 대 쳐주고.
더블 킬.
그렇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어쩔 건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, 지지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.
위해 춤을 출 때가 있었는데.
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임?
이제
더블 킬.
<laughs> 레전드.
이 땅을 길들일 수 있다고 생각했나?
학살 중입니다.
이제 몸이 좀 풀렸네.
오른형이 플래시를 썼었나? 뭐지? 왜 안 써?
태어난
끝났는데 이러면?
적을 처 더블 킬.
자,
학살 중입니다.
난 사람을 조심해야겠어. 무시하고 조금만 상대하니까.
어? 끝났는데 이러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완벽한 자세란 이런 것.
요런 식으로다가 그냥 어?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그냥.
어떻게 손쓸 틈도 없었어.
야 잠깐만, 쉔 궁은 좀.
나이스.
한 명의 목숨을 잡아 이보다 큰 보답이
얘 봐라. Hi? 너 노플이잖아. W로 한번 씹어주시면서 Q평 Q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이거 신 자꾸 이거 견제오네.
전장을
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냥 다 죽여버려 이.
전설의
잠깐만, 나 이 전력만 먹게 해주라.
조심해, 난 받아치니까.
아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
아씨.
젤로스 오빠의 유머 감각은 최악이었지. 보고 싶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면 이 땅을 전부 빼앗
자꾸 overfarming 가려고 그러네? 그냥 라인전 해 임마.
보겠지.
학생 중입니다.
아, 뭔가 죽을 것 같기도 하고.
적에게 잡히면 죽은 목숨이겠지만. 음, 드디어 긴장해서 좀 편하게 쉴 수 있겠어. 아이오니아는 건재하다! 조화롭게 춤추는 칼날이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다 빼.
정신 바짝 차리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덤 춤을 춰주마. 춤을 추라고. 이 칼날과 함께.
가는 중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.
작전 들어간 건 아니야. 싸웠을 뿐이지.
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아,
침착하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이렇게 해서 뭐가 이득이야 도대체 지드형.
학살 중입니다.
나도 그냥 밀 거야 무시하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싸움을 길들일 수 있다고 생각했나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이거 선체 개재밌네. 야씨, 야 천오백이나 입혔어? 저거 이 차 타워 하나 깨는데? 잠깐만, 이 차 타워 피가 사천인데 이걸로 씨 반을 깼다고? 와 잠깐만, 이거 진짜 물건인데? 아 이게 또 스탯도 보면은 괜찮거든요? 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우. 아니 이거 진짜 이 코어 선체도 진짜 고려해볼만한데?
난
아 나 이제 살다 살다 이렐리아가 선체를 고려해볼만한 시대가 왔다는 게 난 진짜 충격이다 그냥.
큰 대가가 따르는 법이지. 완벽한 자세 이런 거야. 한쪽만 원해서는 평화가 찾아오지 않아.
씨.
전장의 지배자. 제압.
호호!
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어버려 밀어버려 이. 와. 와. 야 선체 개사기인데 근데? 야 그냥 선체 하나로 그냥 타워 하나를 깼어. 사천사백이야 데미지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야 저거 누구 딜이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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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더블 킬.
죽나?
이제 자유 조약돌 하나로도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.
우와. <laughs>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살상은 나쁜 거야. 실력 따위가 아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칼날에 쓰러진 침략자가 몇 명인지 이젠 세기도 힘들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잃은 것을 가슴에 품고
이거 그냥 집가 <laughs> 집 갈 수밖에 없긴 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죽는다고 끝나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벌써 이런 곤란해. 오늘 가만히 미안해. 필요도 없었어. 자, 춤을 추라고. 이 칼날과 함께 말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하체 너무 발리는데 진짜?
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하는 이보다 큰 부담이 있을까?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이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말 한마디가 수천 명의 목숨을 좌우하는. 난 고요한 바다요. 아, 됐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론 가자, 바론 가자.
더블 킬. 마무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흘려든 게 저들의 실수.
서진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조약돌 거리가 정말 승리시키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이스. 아, 근데 모데 쓸모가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난 맞기도 한데.
놈들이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
와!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.
홀리 쉣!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스스로 자초하는 정신 바짝 차려.
아닌가? 아니네. 야, 와봐. 역시 뭐 안 되냐? 나 안 끝나?
제압되었습니다.
어. 아.
완벽. 한치라도 밀리면 이 땅은 전부 빼앗기고.
밀어!
포탑을 파괴,
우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걸 이기네. <laughs> 하, 뜨겁네. 진짜 다르네 이렐킹은. 어, 고맙다 얘들아. 어, 고생했다. 음.